여러분, 수 중에 실수란 게 있잖아요. 근데 실수는 어떻게 배우죠? 학교에서? 중삼 때 처음 실수가 뭔지 배우는데, 시- 실수는 일단 유리수랑 무리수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뭐 유리수는 뭐 정의가 있는데 뭐 소수로 나타내면은 뭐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고, 뭐 원래 정의는 그게 아니긴 한데 뭐 어쨌든 그다음에 뭐 무리수는 뭐 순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로 나타내, 나타나는 수, 뭐 그리고 뭐 그 둘을 합쳐서 뭐 실수다 이런 식으로 배우잖아요. 요즘 뭐 중삼 교육과정에 보면 그렇게 돼 있던데, 근데 원래 수학에서 실수, 무리수의 정의가 뭐냐면은 유리수가 아닌 실수가 무리수거든요. 근데 유리수라는 건 우리가 뭔지 알고 있어요. 정수 갖고 유리수를 만들잖아요. 근데 그럼 이제 실수란 걸 새로 배워야 되는데, 실수는 유리수랑 무리수로 이루어진 수다. 근데 무리수는 뭐냐? 유리수가 아닌 실수다. 이러면 이건 뭐가 되는 거죠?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를 아울러 이루는 말. 하지만 그럼 무리수는 뭔데? 걔는 유리수가 아닌 실수. 이건 뭔가 <laughs> 정의가 순환적이지 않나요? 실수가 뭔지 설명하는데 그 실수가 필요하면 약간 그런 느낌? 전 그래서 어릴 때 왜 실수가 바로 구성이 안 되는지, 아 물론 약간 그런 뭐 순환소수, 순환하지 않는 뭐 무한소수 그런 식으로 뭐 이해하면 할 수도 있는데 좀 약간 의문이었거든요. 그 자연수가 있어요. 자연수를 갖고 정수를 만들잖아요. 또 정수를 갖고 유리수를 만들잖아요. 여기까지는 보여요. 근데 그럼 일단 유리수가 있는 상태에서 이거 갖고 어떻게 실수를 만들지? 사실 유리수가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아는 수는 지금 유리수까지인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실수로 가지? 이런 걸 뭐 중학교 때 실수란 걸 중삼 때 처음 배울 때 안 알려주잖아요. 뭐 고등학교 가서도 그냥 중, 중학교 때 배운 실수 계속 쓰는 거고 저런 거 안, 알려주지 않는 건 마찬가지고. 전 그래서 뭐 약간 수학책 같은 데 보면 무리수는 실수, 유리수가 아닌 실수라는데, 근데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이루는 거. 그럼 시- 실수가 뭐지? 저, 저 어릴 때 되게 그런 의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수학에서는 유리수에서 실수를 만들어냅니다. 사실 유리수로부터 실수를 만들어내는 게 맞는데 중고등학교 수준에서 어려워서 사실 그냥 얼- 좀 얼렁뚱땅 넘어가는 거죠.